안녕하세요, 하루입니다. 제가 오늘은 거지 키우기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가 거지 키우기란 게임을 꽤 많이 해서 음 이제 뭐 이제 삼백오십 레벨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꽤 레벨을 많이 높였는데 여기서부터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아라사사 야리비바비빙 바바리 안딘 란덴 란도 와바리 바바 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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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비리 스텐덴 란도 야바리 난덴 난데 아로 와라바 루브루브루브루브레 예브 바비카린 난덴 란도 다다다다다다두두레 야브 아라사사 야리비바비빙 바바리 안딘 란덴 란도 와바리 바바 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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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비리 스텐덴 란도 야바리 난덴 난데 아로 와라바 루브루브루브루브레 예브 바비카린 난덴 란도 다다다다다다두두레 야브
일단 이렇게 터치 터치하면 이 돈이 오르고요. 그리고 손을 모아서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해도 이렇게 돈이 모아집니다. 진짜 돈 많이 올려주네요. 제가 한 번 클릭할 때마다 팔만 삼천오백삼십구 원을 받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지금 오억입니다. 제가 자산이 <gasps> 이십억이에요, 이게. 와. 제 자산이 진짜 많아요. 지금 학교 갔다 오는 길이라. <gasps> 삼십칠억이에요. 헐. 다시 이걸 사지. 제가 꽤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삼십억인데 여러분들도 천천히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많이 레벨업 올려보세요.
아라사사 야리비바비빙 바바리 안딘 란덴 란도 와바리 바바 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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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비리 스텐덴 란도 야바리 난덴 난데 아로 와라바리 난덴 난데 아로 와라바리 난덴 난딘 난덴 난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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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딘 아라사사 야리비바비빙 바바리 안딘 란덴 란도 와바리 바바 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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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비리 스텐덴 란도 야바리 난덴 난데 아로 와라바 루브루브루브루브레 예브 바비카린 난덴 란도 다다다다다다두두레 야브 아라사사 야리비바비빙 바바리 안딘 란덴 란도 와바리 바바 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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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비리 스텐덴 란도 야바리 난덴 난데 아로 와라바 루브루브루브루브레 예브 바비카린 난덴 란도 다다다다다다두두레 야브.
전 돈 모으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둥글게 둥글게 하는 게 더 꽤 좋아요. <gasps> 왕님, 저랑 같이 구글 알바로 돈 모아서 성문을 지으세요. 구글이라 심심한데 한번 해볼까? 알바비. 알바비지 뭐. 돈이, 돈은 필요 없어. 오, 없애. 돈을 바쳐라. <laughs> 백육만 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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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음, 잠깐만. 어, 잠깐만요. 맞아. 제가 이런 건 잘 못해요. 음. 어, 왕일 레벨이야. 제가 돈 모으는 건 자신 있어요. 와, 진짜. 레벨 올려줄까? <gasps> 일억 됐어. 여러분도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것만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좀 켰습니다. 여러분도 이 게임 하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. 그럼 이만 구독하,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